잡채기가 잘 들어갔습니다만 거의 모래판에 동시에 닿았다는 비디오 판독 결과입니다. 두 선수는 뭐 안다리 또 배지기 잡채기까지 들어갔었고요.
자, 그렇다 보니까 어떤 수를 하려는지 서로 수싸움하는 모습도 아주 흥미진진했죠.
예. 동갑내기 두 선수입니다. 스물아홉 살 김다혜 장사와 박원미 장사의 대결. 첫 번째 판.
안산시청 김다혜, 구례군청 박원미. 첫 번째 판. 다시 한번 들배지기를 시도하는 김다혜.
안다리 배지기, 안다리 배지기 어느 쪽일까요?
자, 자, 자!
자, 다리 기술 박원미.
아, 여자 선수도 이런 정말 멋진 중심 잡기에 사실 박원미 선수가 거기서 오히려 본인이 안다리를 걸고 돌아갈 뻔했거든요.
야, <laughs> 예예.
거기서 중심을 잡으면서 멋진 묘기를 보이면서 안다리 후려치기로 마감하는 박원미 선수입니다.
씨름을 보면서 가장 짜릿한 순간이 기술이 서로 들어가면서 이 순간 거의 멈췄을 때 바로 이 순간이 가장 짜릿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순간이죠. 자, 이 순간에 오히려 박원미 선수의 중심이 무너졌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 씨름은 삽바가 있기 때문에 삽바를 놓쳤으면 이 무너진 중심을 살릴 수가 없어요.
예예. 네.
그래서 박원미 선수 여기서 중심이 살아나면서 자, 안다리 후려치기로 상대를 완벽하게 맺히는 박원미 장사.
아, 명장면이 하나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신랑 김진영 구례구청 감독님은 또 현장에서 선수들을 지도해야 되기 때문에 함께 이곳은 오지 못했습니다만은 아, 평소에 뭐 한 훈련장에서 지도한 보람이 있겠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이천십육 년 추석 대회 때 이 국가급에서 국가장사 타이틀을 가져갔었고 이후에 지금 장사 타이틀이 없는데 올해 설 대회에서는 이제 무궁화급에서 삼 위가 있었고요. 박원미 장사 첫 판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대한체육대회 횡성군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두 선수의 하는 모습을 봤을 때 역시 공격하는 선수가 유리하다.
이천십구 횡성단오장사씨름대회.
네.
오늘은 박원미 장사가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지금 첫째 판에 무승부가 되었습니다만은 공격 일변도였거든요.
자, 지금 펼쳐지는 경기는 체중 칠십 킬로그램 이하 장사 결정전 준결승전 첫 번째 경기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씨름은 공격하는 선수가 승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는 게 이 씨름 경기입니다.
안산시청 김다혜 장사, 홍성파 구례군청 박원미 장사. 첫 번째 판은 안다리가 잡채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예.
박원미 장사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장사 올해 나이 십구 세, 신장 백육십삼.
그리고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선수들이 확실히 좀 삿발을 놓지 않고 저돌적으로 들어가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죠.
이천십육 년도 추석장사 씨름대회에서 대망의 국가장사에 등극을 했던 선수입니다.
그렇죠. 이제 여자 씨름도 힘과 스피드를 겸비를 해야 되고 또 거기에다가 상대를 무너뜨리려면 기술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예.
이것을 지금 이제 여자 씨름이 십 년이 넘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지도를 갖고 있습니다.
예. 구례군청 소속의 박원미 장사인데 구례가 또 여자 씨름하면은 뺄래야 뺄 수 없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여자 씨름의 발상지고 또 우리 여자 일반부를 가장 먼저 창단했던 구례군청, 또 우리 김순옥 군수님이 가장 먼저
예.
자, 두 번째 판 역시 들배지기를 시도하는 김다혜.
창단했다 지금도 맡아가 계시죠.
예. 자, 다리를 집어넣어 봤는데 들어봅니다.
자,
다시 한번
그래서
다시
안다리 잡채기.
배지기 시도. 다시 한번 배지기.
김다혜 장사도 힘을 쓰고 있는데 다채로운 기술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뿌려치기 기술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손기술!
자, 자,
아, 여기서 뿌려치기 실패. 박원미 장사의 승리. 이 대 영으로 국화급 결승에 진출하는 구례군청의 박원미 장사입니다.
아, 금년도 첫 대회 설날 장사에서 국가급에 등극했던 김다혜 선수를 이 대 영으로 물리치는 박원미 장사.
예. 이 박원미 장사가 포기하지 않고 있었는데 결국 그 포기하지 않았던 부분이 승리로 가져갈 수 있었던, 가져갈 수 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뭐 씨름뿐이지 않고 모든 인생에서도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올 수밖에 없죠.
예.
자, 여기서 정말 마지막까지 안간힘을 써가면서 악자까지 버텨였다가.